안녕하세요. 한샘 리어스 하남점의 김유진 RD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에 위치한 호평 파라곤 아파트 리모델링 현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고객님 두 분이 거주하시는 현장이신데요. 신혼부부시면서도 두 분이 거주하시기에 알맞는 형태의 구조를 원하셨습니다. 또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건 요즘 너무 유행하는 톤은 별로 원치 않는다고 말씀하셨고요. 고객님은 따뜻하고 내추럴하고 안정감이 있는 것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서 색감과 구조를 변경해 드렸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호평 파라곤 아파트 34평형 어떻게 변했는지 같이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호평 파라곤 아파트 34평의 현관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쪽이 바로 팬트리 공간이었습니다. 답답함을 없애고 싶다고 하셔서 저희는 팬트리를 다 철거하고 이 턱을 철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복도와 천장을 일체 평탄화 시켰고요. 편안하게 앉아서 신발을 신으실 수도 있게 되셨습니다. 또 거울이 있어서요. 옷을 입으시고 신발을 신으셨을 때 완벽한 모습을 이렇게 바라보시고 나가실 수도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신발장이 원래는 전체 도어로 되어 있었는데요. 너무나 답답했기 때문에 이렇게 중앙을 오픈해서 간접 조명까지 설치해드려서 개방감과 예쁨을 동시에 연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골프를 좋아하시는데요. 골프백이 들어가실 수 있도록 이 안쪽 공간은 골프 수납이 가능하도록 설계해드렸습니다. 또한 칙칙한 방화문의 컬러를 따뜻하고 예쁜 필름의 컬러로 바닥과 중앙장식장, 신발장과 연계해서 매치를 해드렸습니다. 보기만 해도 따뜻하고 예쁜 느낌이 드시죠? 여기는 입구방입니다. 고객님께서 입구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기존에 있는 호평 파라곤 아파트의 입구방은 가벽이 설치되어 있고 이쪽 면에 수납장이 짜져 있는 형태였습니다. 답답함을 없애고자 가벽을 철거하고 수납장도 철거를 하였습니다. 기존에 있는 집 내부의 가벽을 철거를 하려면요, 반드시 행위 허가가 필요합니다. 검증된 업체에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한샘이라면 가능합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메인 공간으로서 가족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공간인데요. 이번 고객님께서는 거실 양쪽에 있는 벽 타일을 다 철거를 하셨습니다. 순타일로 고가 타일이지만 디자인적으로 맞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타일을 철거하고 석고 작업을 한 후에 깔끔한 벽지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TV를 사용하지 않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TV 놓을 공간에 그림을 설치할 계획이셔서 저희가 그림을 예쁘게 감상하실 수 있도록 간접 조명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간접 조명입니다. 이렇게 집중형 조명은 그림을 조금 더 집중해서 감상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다음은 샤시입니다. 샤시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상태는 괜찮았지만 일부 샤시 레일이 처져서 문이 잘 닫히지 않았습니다. 레일이 처지고 틀이 처지니 어떻게 될까요? 비가 오면 이 레일 밑으로 물이 고이고 이끼까지 꼈습니다. 그리고 먼지까지 쌓이게 되는 형국이었죠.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그런 부분을 싫다고 하셔서 저희가 새로운 샤시로 교체해드렸습니다. 그거 아시죠? 한샘은 1등급 샤시만 사용한다는 거. 로이유리도 일반 로이가 아닙니다. 맥스 로이유리. 한샘 1등급 샤시 한번 경험해보세요. 이 공간 같은 경우도 커다란 타일들로 전체가 시공이 되어 있었는데요. 너무 미워서 석고 작업을 하고 도배 작업을 했습니다. 아까 보셨던 공간과 다르게 이 공간에는 T5를 설치해서 간접 조명을 끝에서 끝까지 내려드리는 형태로 저희가 설계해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간은 고객님께서 TV를 두시는 것이 아니라 커다란 그림을 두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고객님이 소파에 앉아서 커다란 그림을 바라봤을 때 충분히 그 그림에 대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벽면 같은 경우는 정말 특이했던 게 있었는데요. 저희가 타일을 떼고 나니까 안에 있는 단열재가 정말 많이 흔들렸습니다. 이런 단열재를 보고도 그냥 덮는다면 절대 온전한 시공이 될 수 없겠죠? 당연히 한샘에서는 전체 철거하고 단열재에 맞게 FM 시공으로 한샘 매뉴얼대로 시공을 하였으니 고객님들께서 단열 시공이나 기타 시공을 한샘에 의뢰하실 때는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믿고 맡겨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링팬입니다. 실링팬은 요즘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실링팬의 효과를 할 것 같으면 여름에는 선풍기 없이 시원하고 선선한 바람을 느끼실 수 있고요. 그와 동시에 환기 기능까지 갖추고 있으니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겨울에도 얼마나 유용한지 아세요? 겨울에는 문을 다 닫고 계셔서 환기하기가 어려우신데 실링팬을 돌려서 공기순환을 하신다면 결로 방지에도 유용하십니다.
이번에는 주방입니다. 고객님께서는 디귿자 주방을 원하셨는데요. 공간의 효율을 높이고 조리를 동시에 같이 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고객님께서는 이렇게 넓은 공간을 설계를 하셨지만 실제로는 요리를 많이 하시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도 이렇게 디귿자로 설계를 했을 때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이 아름답고 깨끗하게 보이기 때문에 디귿자 주방을 설계했습니다. 지금은 식탁이 있지는 않지만요. 고객님께서는 이 디귿자 주방 앞으로 일자, T자형 식탁을 놓으실 계획이십니다. 그러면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주방이 조금 더 안정감이 있고 깨끗한 느낌 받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후드가 노출되어 있는 것보다는 수납장과 하나 된 일체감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후드를 이렇게 감춰드렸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깔끔하고 깨끗한 수납장의 효과를 누리면서 환기는 충분히 되는 후드를 설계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로보락을 둘 수 있는 장을 설계해 드렸는데요. 직배수가 가능한 장으로 싱크대 옆에 설계를 도와드렸습니다. 로보락이 들어간다면 깔끔하게 가려서 그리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안방입니다. 안방 조명은 너무 밝은 것은 원치 아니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소한의 조명으로 따뜻한 느낌의 안방을 설계해 드렸습니다. 밤에 안방은 쉬는 공간으로서 너무 밝은 조명보다는 이렇게 따뜻하게 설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트윈 베드를 쓰신다고 하셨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가운데 있던 콘센트를 왼쪽과 오른쪽으로 설계를 도와드렸습니다. 각자 침대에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안방 욕실입니다. 고객님께서는 거실에 욕조를 두시는 게 아니라 안방에 두셨는데요. 평소에 반신욕 하시는 걸 좋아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욕조를 설치를 했고요. 측면에는 욕조 마감재와 동일한 게 아니라 타일로 마감하여서 깔끔하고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또 원치 않으셨던 게 샤워하실 때 물이 튀기는 걸 원치 아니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욕조 위에 파티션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물튀김 걱정 없이 고객님께서 편안하게 반신욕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방 욕실에 이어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은 본래 이쪽에 수납장이 있었거든요. 하부장으로 되어 있다 보니 답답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하부장을 없애고 반다리 세면대를 설치를 하였고요. 또 불편하였던 게 휴지걸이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반조적 세면대를 설치하여서 편리하게 휴지를 꺼내어 쓰실 수 있도록 휴지걸이를 옮겨드렸습니다. 당연히 요새 유행하는 LED 조명 거울은 아름다움과 밤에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설계를 해드렸고요.
잘 보셨나요? 이번 호평 파라곤 인테리어 현장은 정말 깔끔하고 따뜻하면서도 내추럴한 분위기로 연출이 되었습니다. 공사기간은 총 5주가 소요가 됐고요. 중간중간 고객님과 유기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현장 진행되는 상황을 계속 알려드리고 고객님께서도 피드백을 해주셔서 조금 더 안전하고 서로 오해 없는 시공이 되었습니다. 보신 것처럼 따뜻하고 예쁘고 노멀하고 또 유행 타지 않는 그런 인테리어를 원하신다면 한샘 리하우스 디자인하다 하남점에 있는 저 김유진 RD를 찾아주세요. 그러면 하남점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이렇게 끝나셨는데 혹시 마음에 드실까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예쁘게 된 것 같아요.
왜 한샘을 그리고 또 김유진 RD님을 선택을 하셨을까요?
한샘을 선택한 거는 저는 하도 인테리어 사고를 많이 들어가지고 무조건 브랜드로만 해야겠다 생각을 했었고요. 유명한 브랜드 다 가보고 결정을 하게 됐어요. 특히 한샘은 두 군데를 가봤는데요. 그 김유진 팀장님 만났을 때 사실 저번에 받았던 좀 부족한 부분들을 현실적으로 얘기해 주시는 부분들이 아, 진짜 경험이 많으시구나 이 느낌이 들어서 바로 선택을 했어요, 그때.
진행하면서 좀 가장 좋았던 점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좋았던 점은 아, 이분이 우리랑 같이 사시나 싶을 정도로 아, 내 집처럼 해주시는 게 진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혹시 주변 지인분들이 인테리어 한다고 하면 좀 추천하실 의향이 있으실까요?
네. 네. 네, 무조건 할 거고요. 저희가 혹시 이사 가게 되면 20년 살고 싶은데 혹시 또 이사 가게 되면 무조건 다시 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지금쯤 어딘가에서 고민하고 계실 인테리어 준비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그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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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사실 인테리어 준비할 때 저는 수리, 그리고 이제 뭐 벽지, 바닥 요 정도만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한 달 사이에 아, 인테리어를 사람들이 왜 하는지 해보면서 진짜 많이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결정하시면 진짜 마음에 드는 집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냐면요, 진짜 사실이에요.
연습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그만 알아보고 여기서 하자. 그래갖고 딱 한 거죠.
간택이 되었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집이 근데 너무 예뻐요. 우리 집이 아닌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좋아해 주셔가지고 진짜.
진짜.